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보는 숫자들, 통계들, 그리고 짧은 보도들. 그것들은 사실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 숫자 뒤에는 살아 숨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와 같은 언어를 쓰고 우리와 같은 조상을 둔 바로 우리의 형제자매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2025년을 살아가면서도 마치 1950년대에 갇혀 있는 듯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단순히 안타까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고 우리가 반드시 행동해야 하는 이유가 담긴 이야기입니다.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자녀가 배고프다고 울 때 아무것도 줄 수 없다는 것을, 병이 나도 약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을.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북한의 작은 농촌 마을, 새벽 4시 30분. 아직 해가 뜨기 전 어둠 속에서 한 어머니가 조용히 일어납니다. 전기가 없어 깜깜한 방 안에서 그녀는 손으로 더듬거리며 부엌으로 향합니다. 부엌이라고 해봐야 작은 화덕 하나와 낡은 냄비 두 개가 전부입니다. 그녀는 어제 남은 옥수수 가루를 꺼냅니다. 손바닥만 한 양입니다. 이것으로 세 아이와 남편 그리고 자신의 아침을 만들어야 합니다. 물을 끓이고 그 안에 옥수수 가루를 조금씩 넣습니다. 걸쭉한 죽이 아닙니다. 거의 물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들에게는 아침 식사의 전부입니다. 창밖을 보니 이웃집에서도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모두가 비슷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밥 한 그릇, 국 한 그릇, 반찬 서너 가지를 당연하게 먹는 그 순간, 북한의 어머니들은 물에 가까운 죽 한 그릇을 여러 식구가 나눠 먹고 있습니다. UN 세계식량계획의 2024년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 인구 약 2,600만 명 중 1,000만 명 이상이 심각한 식량 부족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10명 중 4명이 하루하루 굶주림과 싸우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이들이 일어납니다. 엄마, 배고파요. 가장 어린 막내의 목소리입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아이를 안아줍니다. 말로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기다려. 곧 아침 먹을 수 있어. 하지만 그 아침이라는 것도 배를 채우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아이들은 이미 압니다. 오늘도 배고플 것이라는 것을, 오늘도 하루 종일 허기와 싸워야 한다는 것을. 큰아이는 올해 12살입니다. 하지만 키는 한국의 9살 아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영양실조 때문입니다. 얼굴은 창백하고 팔다리는 가늘어 보기에도 안쓰러울 정도입니다. UNICEF의 조사에 따르면 북한 어린이의 약 19%가 급성 영양실조 상태이며 28%가 만성 영양실조로 성장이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배가 고픈 것이 아닙니다. 뇌 발달이 제대로 되지 않고 면역력이 약해져 질병에 쉽게 노출되며 평생 건강 문제를 안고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머니는 아이들에게 물 같은 죽을 나눠줍니다. 각자의 그릇에 담긴 양은 손바닥만 합니다. 아이들은 불평하지 않습니다. 이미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아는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아버지는 밭으로 향합니다. 집단 농장에서 일해야 합니다. 하루 종일 고된 노동을 해도 그가 가져올 수 있는 식량은 거의 없습니다. 배급 제도는 이미 오래전에 무너졌습니다. 국가가 주는 배급만으로는 한 달을 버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쐐기밭을 일구거나 산에서 나무를 캐거나 강에서 물고기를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산은 이미 민둥산이 되었고 강은 오염되었으며 쐐기밭도 척박한 땅에서는 제대로 된 작물이 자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울 때 서로 돕습니다. 이웃이 힘들면 밥 한 끼라도 나눠 먹고 어려운 사람을 보면 손을 내밉니다. 우리 세대는 특히 그렇습니다. 어려운 시절을 함께 겪었기에 나눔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에서는 그것마저 사치입니다. 자신의 가족도 먹이기 어려운데 어떻게 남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한 마을에 사는 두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김씨 가족과 박씨 가족은 오랜 이웃이었습니다. 두 집안은 예전에는 서로 돕고 지냈습니다. 하지만 식량 상황이 더욱 악화되면서 관계도 변했습니다. 어느 날 김씨 집 아이가 박씨 집 뜰에서 감자 몇 개를 주었습니다.
박 씨는 그것을 보고 크게 화를 냈습니다. 우리도 먹을 것이 없는데 어떻게 남의 것을 가져갈 수 있느냐. 김 씨는 사과했지만 두 집안의 관계는 그날 이후 소원해졌습니다. 이것이 북한의 현실입니다. 배고픔은 사람의 마음까지 메말라가게 만듭니다. 사랑과 나눔은 배가 부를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하지만 북한 사람들에게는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의 북한 인권특별보고관은 여러 차례 보고서를 통해 북한의 식량 위기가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인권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식량권은 기본적 인권 중 하나입니다. 모든 사람은 충분하고 안전한 식량을 얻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 주민들은 이 기본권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상황이 인간관계를 파괴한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의심하고 서로를 경계하며 서로에게서 멀어집니다. 한 탈북민의 증언입니다. 북한에서는 이웃도 믿을 수 없었어요. 무엇을 먹었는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모두가 서로를 감시했습니다. 누군가 조금이라도 더 가진 것이 보이면 그것은 곧 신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밤에만 몰래 먹고 낮에는 마치 자신도 굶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했습니다. 이 얼마나 비참한 삶입니까? 먹는 것조차 숨겨야 하고 이웃을 경계해야 하는 삶. 하지만 그 속에서도 인간미는 남아있습니다. 어떤 어머니는 자신의 몫을 줄여 아이에게 더 줍니다. 어떤 할머니는 손주에게 숨겨둔 옥수수 한 개를 몰래 건넵니다. 어떤 이웃은 위험을 무릅쓰고 굶주린 옆집의 나물 한 줌을 나눠줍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랑과 나눔의 마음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순간들은 너무나 드물고 너무나 위험합니다. 배고픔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영양실조는 면역력을 약화시킵니다. 그래서 북한 사람들은 각종 질병에 쉽게 노출됩니다. 결핵, 폐렴, 장티푸스, 간염. 한국에서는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병들이 북한에서는 생명을 위협합니다. 왜냐하면 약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에 따르면 북한의 의료 시스템은 심각하게 붕괴된 상태입니다. 병원에는 기본적인 의약품도 부족하고 의료 장비는 낡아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며 전기 공급도 불안정해 수술조차 어렵습니다. 박씨 집 둘째 아이는 올해 8살입니다.
2달 전부터 기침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감기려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기침은 심해졌고 아이는 점점 야위어갔습니다. 어머니는 걱정이 되어 마을 진료소에 데려갔습니다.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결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약이 없어요. 어머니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약이 없다니요? 그럼 우리 아이는 어떻게 됩니까? 의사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이고 따뜻하게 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쉽지 않겠지만. 어머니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울었습니다. 영양가 있는 음식? 그런 것이 어디 있습니까? 따뜻하게 해주기? 땔감조차 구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합니까? 그날 밤 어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이의 기침 소리를 들으며 그녀는 자신의 무력함에 절망했습니다. 한국의 부모님들, 상상해 보십시오. 자녀가 아파도 약 한 알 구할 수 없는 상황을, 병원에 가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말을 들어야 하는 상황을, 그것이 지금 북한 부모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북한의 아이들에게는 꿈이 없습니다. 아니, 꿈을 꿀 여유가 없습니다. 한국의 아이들은 커서 무엇이 되고 싶니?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의사, 선생님, 운동선수, 예술가. 다양한 꿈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북한 아이들에게 같은 질문을 한다면 그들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미래를 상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벅차기 때문입니다. 한 탈북 청년의 증언입니다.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꿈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배불리 먹는 것. 그것이 제 유일한 꿈이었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싶다거나 무엇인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오늘 하루를 버티는 것, 내일도 살아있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상입니까? 21세기를 살아가는 아이들이 배불리 먹는 것을 꿈꾸어야 합니까? 이것은 명백한 인권 침해입니다. 아이들은 꿈꿀 권리가 있습니다. 배우고 성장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 아이들은 이 모든 권리를 박탈당하고 있습니다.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학교는 있지만 제대로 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교과서는 낡았고 교사들도 배고픕니다. 겨울에는 난방이 되지 않아 수업을 할 수 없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 가는 대신 산에 나무를 캐러 가거나 강에 물을 길러 갑니다.
가족의 생존을 위해 아이들도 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유엔 아동권리위원회는 북한 정부에 여러 차례 권고했습니다. 모든 아동이 적절한 영양, 의료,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하라고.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너무 멀리 있는 것 같고 너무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첫째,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무관심이 가장 큰 적입니다. 북한 동포들의 현실을 알고 기억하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둘째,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북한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곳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셋째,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 단체들이 북한 주민들을 돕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엔 기구들, 국제 NGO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여러 단체들이 식량, 의약품, 교육 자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록 직접 전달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의 후원과 관심은 언젠가 그들에게 닿을 것입니다. 한 푼 한 푼이 모여 큰 강을 이룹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려웠던 시절 서로 돕고 나누며 함께 살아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정신을 이제 북한 동포들에게 전해야 할 때입니다. 유엔 세계 식량계획은 매년 북한에 식량을 지원하려 노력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의약품과 의료장비를 보내려 합니다. UNICEF는 아이들의 영양과 교육을 위해 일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활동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정치적 상황, 접근의 어려움, 그리고 무엇보다 자금 부족. 그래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부 차원의 지원도 중요하지만 민간 차원의 관심과 후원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잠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계신 곳에서 편안한 자세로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는 북한 땅과 그곳에 사는 우리 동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땅 위에서도 너무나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배고픔 속에서도 하루를 살아내야 하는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질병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도록 위로해 주십시오. 어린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게 해주시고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미래를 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이 땅에 평화를 허락하시고 통일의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작은 관심, 작은 나눔, 작은 기도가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북한의 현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가슴 아픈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을 돌릴 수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형제자매입니다. 70년 이상 분단되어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의 민족입니다. 그들의 고통은 우리의 고통이어야 합니다. 그들의 눈물은 우리의 눈물이어야 합니다. 2025년 우리는 첨단 기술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우주 탐사, 의학의 발전. 인류는 놀라운 성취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우리 곁에 휴전선 너머에는 아직도 1950년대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의 부끄러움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책임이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북한 동포들을 위해 하루에 한 번이라도 기도해 주십시오. 주변 사람들에게 그들의 현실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작은 후원이라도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마음이 모여서 언젠가는 북한 땅에 봄이 올 것입니다. 굶주림이 사라지고 질병이 치료되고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희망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사랑을 제시도 예계속전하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탈북민이 보낸 편지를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이 편지는 실제로 남한에 정착한 한 여성이 쓴 것입니다. 그녀는 10년 전 북한을 탈출했고 지금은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2015년에 북한을 떠났습니다. 그때 제 나이는 35이었고 아들은 7살이었습니다. 떠나기로 결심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아들에게 미래를 주고 싶었습니다.
북한에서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두려웠습니다. 오늘은 아들에게 무엇을 먹일 수 있을까? 아들이 아프면 어떻게 하지? 이 아이가 자라서 무엇이 될 수 있을까? 모든 것이 불확실했고 모든 것이 절망적이었습니다. 탈북을 결심한 날 밤, 저는 아들을 꼭 안고 울었습니다. 성공할 수도 있지만 실패할 수도 있었습니다. 실패하면 우리 둘 다 끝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대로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것은 천천히 죽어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저희는 중국을 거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슈퍼마켓에 가면 음식이 가득했습니다. 병원에 가면 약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학교에 다니면서 친구들과 뛰어놀았습니다. 처음으로 저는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제 아들이 웃는 것을 보았습니다. 진짜 웃음을요. 하지만 저는 북한에 두고 온 사람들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제 어머니는 아직 거기 계십니다. 제 동생들도 거기 있습니다. 제가 살던 마을의 이웃들도 모두 거기 있습니다. 밤에 잠을 자다가도 그들이 생각나면 눈물이 납니다. 저만 살았다는 죄책감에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들에게 부탁하고 싶습니다. 북한 사람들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사랑하고 웃고 울고 꿈을 꾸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단지 태어난 곳이 달랐을 뿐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가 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비록 직접 전달되지 않더라도 그 마음은 반드시 닿을 것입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저는 제일 먼저 북한으로 달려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 어머니를 꼭 안아드릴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편지를 들으시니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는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지만 너무나 다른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영원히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변화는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무겁고 슬펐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현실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관심과 행동이 모여서 언젠가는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함께 걸어갑시다. 그날이 올 때까지 함께 기도합시다. 그날이 올 때까지 함께 희망을 품읍시다. 북한의 어둠 속에서도 별은 빛나고 있습니다. 그 별빛이 점점 더 밝아져서 언젠가는 온 땅을 비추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을 함께 기다리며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